어, 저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가장 중요하게 알려주시고 느끼게 해주시는 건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너무 잘 느끼고 받았기 때문에 저희도 그 사랑을 이웃들과 저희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는 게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랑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에 하나님이 모이게 해주신 사람들과 이 사랑을 함께 전하고 나눈다는 게 굉장히 값지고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함께 섬기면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행복이 정말 정말 크고 귀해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주신 사랑을 저희가 주기 위해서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경로잔치를 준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나성영락교회 초창기 멤버예요. 어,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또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을 보면은 참 대견하고 참 흐뭇하고 우리 젊은이들이 교회를 위해서 봉사를 많이 하는 거 볼 때 참 감사하고 또 기도도 드리고 그렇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사실 저 <clears throat> 지금 나이가 굉장히 예, 많이 먹었는데요. 아, 마음속으로는 굉장히 젊은 그런 기분을 그냥 갖고 있어요. 지금도 저는 아, 나이에 대해서 구애를 받잖아요. 지금 구십이 넘었어요. 그래도 어, 내 나름대로 어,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는 아, 구십이 넘으면 사람들은 뭐라 그럴까, 마지막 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새 출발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같이 그러한 마음을 갖고 계속 살아가면은 건강에도 어, 좋고 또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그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청년이 갖는 특이한 그러한 그 특성, 정말 어, 진취적으로 앞으로 나가고 앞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좀 추진력을 갖는 그러한 것을 끝까지 지켰으면 좋겠어요.
청년의 시대가 너무 좋아요. 지금 청년들 보면 너무 예쁘고 기회도 많을 것 같고 노력하고 하려고 하면은 그 뜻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담대하게 정말 포용력을 가지고 함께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면은 뭐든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용기 잃지 말고 담대하게 이렇게 부딪히고 try하고 실천하면은 다 할 수 있는 이 좋은 세상이잖아. 기회도 있고 우리 청년들 너무 이쁘고 우리 모두 청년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요. 힘내고 영락교회 으쌰으쌰 청년부 화이팅해요. 화이팅.
뭔가 항상 저희는 자라면서 어린 나이에는 섬김을 받잖아요, 많이. 어른분들이랑 저희보다 나이가 더 많으셨던 분들한테 섬김을 되게 많이 받아왔으니까 이제는 저희가 섬겨드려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섬김을 해줄 수 있는 것에서도 되게 많은 어, 배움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정말 기쁘고 이렇게 저희가 섬길 수 있는 이벤트가 있다는 것에서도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저희도 언젠가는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면서 어, 저희도 이제 시니어 분들의 나이가 될 거잖아요. 나중에 저희가 더 나이가 들었을 때 돌아봤을 때 이렇게 섬기는 청년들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힘들 때잖아요, 청년들이. 되게 겪는 것도 많고 평탄하지만 않은 시기인데 그런 시기를 돌아봤을 때 어, 그런 힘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그런 어, 믿음으로 이렇게 다 같이 공동체랑 섬길 수 있는 게 되게 저는 감사하고 값진지 않을까? 하는 시간일까? 그래서 되게 지금에만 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같은 믿음으로 같이 성장하면서 섬길 수 있는 저는 그 시간이 되게 값, 값지고 감사하고 저는 그게 되게 즐겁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Lord, I lift your name on high. Lord, I love to sing your praises. I'm so glad you're in my life. I'm so glad you came to save us. You came from heaven to earth to show the way from the earth to the cross. My debt to pay, from the cross to the grave, from the grave to the sky. Lord, I lift your name on high.
Yeah. Lift your name. Name, the name above all names. Lord, I lift your name on high.